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더 뉴 아반떼 차량 갖고 왔고요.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트림명은 더 뉴 아반떼 1.6 GDI 프리미엄 차량이고 2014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7,000km. 주행거리 짧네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주행거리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tread가 한 30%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여성 1인 신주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HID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트렁크 공간 넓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중앙에 armrest 보시면은 컵 홀더 굉장히 크게 크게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 자리하고 있고 오른쪽 시트에는 조수석 시트 뒤쪽에는 네트 처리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1단 들어가 있고요. 1열로 한번 가볼게요. 조수석 상태 봐주시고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이 차량 스티어링 휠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버튼 상태 확인해 주시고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용하실 수 있고요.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67,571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도어 쪽에 보시면 전동 사이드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고 양쪽 사이드로 이제 직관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열선 시트 2단으로 양쪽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AUX 단자 USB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어 노브 상태 한번 봐주시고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컵 홀더 이렇게 버튼 스마트 키로 시동 거실 수 있으세요. 안쪽 상태 봐주시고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라이트도 잘 나오고 그리고 이 차량은 썬루프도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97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차량 상태 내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